어! 아, 맞다. 포카가 <laughs> 먹고 있어. 와, 미쳤다! 어떡해. 아, 너무 귀여워. 아! 오, 미쳤다. 잠깐만. 이거 뭐야. 빠라바람, 빠라바람, 빠라바람. 아! 똑같은 거네. <laughs> 아하. 말이 씨가 된다고? 가만히. 오! 똑같은 거 아니야? 잠깐. 야! <laughs> 같은 데서 보내신 게 아니긴 한데. 다른 포카다. 근데 이것만 있으면 어떡해요? 그래서 아직 슴스가 있어서 괜찮기는. 어? 다른 건가? 아니야! 똑같아!